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아멘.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15절을 본문으로 억울하게 하지 마라, 억울해 하지 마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이면 공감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도 사고 당할 수 있고 나도 사고 낼 수 있다. 운전을 하다 보면 아무리 조심을 해도 사고 당할 수 있습니다. 상대가 실수하거나 부주의해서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안전운전을 해도 사고 낼 수 있습니다. 늘 조심을 하지만 순간 사고를 낼 수 있습니다. 원치 않는 가해자가 되는 것이지요. 이처럼 우리는 인생에서 피해자와 가해자로 살아갑니다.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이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도덕적으로 살되 비도덕적인 모습을 긍휼히 여겨야 합니다. 비도덕적 모습의 비난과 비방보다는 긍휼이 앞서야 합니다. 그 다음에 비판해야 합니다. 긍휼을 빠뜨린 비판은 자신은 완전하다는 교만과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만나는 사람은 모세입니다. 우리는 모세를 통해 이런 이야기에 관련된 우리의 삶을 반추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애굽의 왕자가 된 것은 기적이었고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모세와 그의 가족들을 제외한 절대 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외감을 느낄 수 있는 사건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일의 결론을 알기에 이유가 있는 사건이었다고 이해하게 되지만 그 당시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배신감과 함께 열등감까지도 느낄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의미에서 모세는 동족에게 가해자가 된 셈입니다. 그런데 모세도 피해자였습니다.
사실 모세가 애굽의 왕자가 된 것이 계획적인 것이었나요? 아니었습니다. 2살 이하의 이스라엘 사내 아이들을 모두 죽이라는 바로의 명령에 살기 위해 몸부림을 치다 얻은 복이었을 뿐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족들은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긴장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동족들과 마찬가지로 피해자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피해자에서 가해자가 된 셈입니다. 동족에게 배신감, 열등감을 안겨주었다는 측면에서 가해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 모세가 다시 피해자와 가해자의 자리를 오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11절과 12절을 보죠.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애굽 사람에게 호댕에 당하는 동족을 보면서 모세가 느낀 것은 동족애였습니다. 자기도 당하는 심정이었습니다. 같은 피해자라고 느꼈습니다. 그렇기에 자기 형제를 친 자를 쳐 죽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순간 그는 피해자에서 가해자가 됐습니다. 그것도 매우 치밀하고 악랄한 가해자가 됐습니다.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완전 범죄. 아무도 알아차릴 수 없는 치밀한 범죄를 진행한 것입니다. 심지어 죽은 이의 가족들도 시체를 찾을 수 없도록 범죄를 꾀한 것입니다. 이것은 인권의 입장에서 극악한 행위입니다. 죽은 이에게는 물론 그의 가족들에게 모세는 너무도 악랄한 짓을 한 것입니다. 그는 극단의 피해자에서 극악의 가해자가 된 것입니다. 여기서 죽임을 당한 애굽인은 악한 가해자에서 극단의 피해자가 된 셈입니다. 두 사람은 가해자에서 피해자로, 피해자에서 가해자로 각각 입장을 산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참으로 인생은 영원한 피해자도 영원한 가해자도 없다 싶습니다. 피해자와 가해자의 입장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바로 모세에게 일어났습니다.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다시 모세는 가해자에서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완전 범죄를 시도했지만 실패했고 모세의 살해 소문이 돌았고 결국에는 바로가 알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다시 도망자가 되어 피해자의 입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인생이건 타인의 인생이건 속단하거나 단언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은 마치 늘 선하고 억울한 피해자이고 타인은 늘 악하고 못된 가해자인 양 대해서는 안 됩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피해자 그리고 가해자 사이는 마치 종이 한 장 사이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에게 긍휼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는 본성상 선과 악이 공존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바울이 쓴 로마서를 통해 충분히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용서를 받을 일이 있다면 언젠가는 우리도 누군가에게 용서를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늘 피해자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가해자로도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피해 입었음을 억울해하지 않길 바랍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억울함을 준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억울해하지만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누구든 억울하게 하지 말기 바랍니다. 원수를 갚겠다고 하지 말기 바랍니다. 비난하고 비방하지 않길 바랍니다. 그를 억울하게 하는 순간 그는 피해자가 되고 나는 가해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피해자와 가해자 사이를 돌고 돕니다. 이것은 인간이 불완전한 상태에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이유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용서와 화해와 사랑을 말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억울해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억울하게 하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화평입니다. 아멘. 주님, 정의롭게 살기 위해 애썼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시비를 가르기 위해 지혜와 지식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긍휼이 없었습니다. 언제든 입장이 바뀔 수 있다는 한계 또한 놓치고 있었습니다. 마치 하나님을 대신하려 했고 언제나 피해자 의식만을 가졌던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이 모든 정의로움에 앞서 긍휼한 마음을 갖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